코카콜라 노래 시작! 코카콜 여기 자리 붙여야 돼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또 먹으면 배탈 나. 배탈 나면 병원에서 주사 맞아. 아니요. 자, 이쪽 다리 죽었다. 자, 다시. 코카콜 아이, 잘 펴야지. 자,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또 먹으면 배탈 나. 배탈 나면 병원에서 주사 맞아. 아유, 주원이 다 죽었다. <laughs> 주원이 다 죽고 서준이만 살았다. 어? 주원이 다 죽었어. 슬퍼. 아니야, 이거 그냥 이거 놀이에서 가짜로 죽은 거야. 주원이. 주원이 안 죽었어.
이 놀이 제목이 뭐예요?
이 놀이는 코카콜라 놀이야. 코카콜라 놀이 재미있었어? 응?
<laughs> 죽었다니까 서운해하네.
어, 죽은 거 아니야. 그 놀이에서 죽은 거야. 놀이에서 죽은 거는 다음에 또 하면 되는 거야.
시켜줘요, 시켜줘.
어?
다시 시켜줘.
다시 시켜줄까? 자, 다시 시켜줄게. 자, 코카콜라 <laughs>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또 먹으면 배탈 나. 배탈 나면 병원에서 주사 맞아. 아뷰! 와, 이번에 서준 죽었다. <laughs> 서준이. 서준 죽었고, 자, 가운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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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준이가 죽었어. 이거 너 아니야. 자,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
찰이 좀 재밌어 하던데, 어.
또 먹으면 배탈 나. 배탈 나면 병원에서 주사 맞아. 아, 이게 중요한 데가. 아뷰! 띡. 주원이 죽었다. 자, 이제 일 대일.
그러면 여기까지.
자, 여기까지. 자, 코카콜라 놀이 여기.